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 가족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옆 사람을 이렇게 보시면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아름답게 지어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귀한 보석과 같은 영혼이 옆에 앉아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저도 당신을 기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정말 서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누겠습니다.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 예, 말씀만 들어도 정말 너무 성령이 충만해지는 그런 주제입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예. 구약에는 성전이라는 의미는 그것이 성막이든 그것이 텐트든 아니면 어떤 건물이든 성막이든 성전이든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 되는 한 가지 유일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새 언약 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 본성을 없애셨고 거듭나고 그 다음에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희 몸은 바로 성령의 전이다라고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언약궤가 들어있는 증거의 장막을 옮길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여기서 저기로 옮겨졌습니다. 열왕기상 8장 9절을 보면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고 언약궤 안의 물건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오직 하나님의 계명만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당신의 심령이 곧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심령이 바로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주님이 예레미야 31장 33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거듭났을 때 우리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고 말씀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편지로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이제 당신은 살아있는 증거궤이자 그 임재가 있는 성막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 안에 계십니다. 그분의 손과 발이 곧 당신의 손과 발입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서 걸으시고 당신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가는 곳에 하나님도 가십니다. 당신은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은 당신 안에 계십니다. 지금 당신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운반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나타날 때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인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합니다. 아멘. 예, 이사야서 60장에 보니까 53장에 보니까 그 예수님께서 그 속죄제를 지내실 때에 자기의 그 씨를 보셨고 그 다음에 그 씨로 말미암아 그 자기의 삶이 연장될 것을 바라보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이후에 우리 새로운 피조물들이 일어나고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바로 예수님과 똑같은 위치에서 이 땅에서 예수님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로서 우리가 기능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랫동안 교회가 너무 이렇게 기관화돼서 교회에서 무슨 일이, 교회에서 와야만 어떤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사실은 성경적인 개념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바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리가 기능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교회에 와서 우리가 새롭게 차지하고 새롭게 함께 나누고 성장되고 이렇게 준비된 다음에는 밖으로 파송되어서 가정이나 직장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거니셨던 것 같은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에 이렇게 우리가 흔히 우리가 이거를 갖다 그 평신도 운동이라고 뭐 표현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런 말을 쓰게 되기까지 너무나 교회가 그 하나님 그 뜻과 다르게 교회 안에서 우리가 기관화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거꾸로 이제 어떻게 하든 밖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갖고 나가야 되는 그런 이제 그 과제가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계신 곳이죠. 우리가 가는 곳이 바로 하나님이 가시는 곳입니다. 우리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우리 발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시고 싶은 곳에 나타나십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여기 우리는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운반하는 자, 그것이 바로 우리 각자 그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3절 여기 왼쪽 페이지에 나와 있죠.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그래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삶이 세상에는 바로 하나님의 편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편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편지가 될 수 있겠고요. 또 어떤 편지는 그 하나님을 잘 나타내지 못하는 편지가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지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우리가 우리 안에 우리 그 모든 의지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더 많이 나타내는 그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편지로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 그 참고 성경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입니다. 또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겠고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에게 주시리니 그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리라. 진리의 영이신 그를 세상은 영접할 수 없으니 이는 세상이 그를 보지도 못하고 또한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이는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라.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근데 이분이 와 계셔서 우리 개인적인 삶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과 그분의 정말 아름다운 위대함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선포하기 위해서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뿐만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 어떤 것인지, 이런 삶이 그 누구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들도 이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나타내고 그들을 제자 삼고 이렇게 하는 일이 우리의 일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삶에 있는 아버지의 임재와 영광과 아름다움과 분위기와 완전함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영광이신 성령님이 제 심령 안에 사시며 그것으로부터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아픔과 질병과 연약함 및 모든 어둠은 제 안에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으로 인정하는데 우리가 잘못된 것을 붙잡고 있을 때 깨닫게 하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시고, 그분은 딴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 심령 안에 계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인들은 영으로 기능한다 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영으로 기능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기능하는 것이고, 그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가슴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예, 머리로 자꾸 따지고 무엇이 옳은지 틀린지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 언약궤가 바로 우리 심령이기 때문에 심령 안으로부터 모든 것이 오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심령 안을 늘 열어놓고 말씀도 거기다 수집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결정을 하고 인도를 받을 때도 항상 거기를 주목해야 됩니다. 예, 분석하고 따지고 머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과정상 따질 수 있다 하더라도 결국 마지막 인도는 우리 심령 안에서 가슴이 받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정확하게 우리가 그 음성을 정확하게 오히려 들을 수 있습니다.